자, 인간의 타락과 심판. 제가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는 6과예요. 6과인데 제가 아브라함의 스토리, 야곱의 스토리, 요셉의 스토리를 세 개를 다시 만들어서 넣은 거예요. 넣어서 조금 더 이제 했고, 6과부터 9과까지, 9과가 이제 출애굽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그 전까지는 다시 이제 창세기와 창세기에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중심으로 이제 또 이제 하게 될 겁니다. 반복되는 것도 많이 있겠고 하지만 좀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이해하면서 넘어가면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쉿 하고 있어요. 돈 봉투 내미는 걸 그려달라고 했더니 편지를 내미는 걸 그려줬는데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인공지능의 한계인데 그렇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이제 참기 힘든 유혹에 빠져서 이제 곤욕소리 할 때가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일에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아이가 됐던 어른이 됐던 왠지 꾸물꾸물하고 가기도 귀찮고 한 주 좀 빠져야 되겠다, 이런 유혹들이 누구나 있죠. 이것도 유혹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어떤 거를 결정할 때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뭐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알겠지만 잘 봐달라고 이제 돈 봉투 건네고, 우리가 그거 자기 어떤 사업권을 따내기 위해서 뇌물 먹이고 하는 거, 이거 굉장한 유혹이죠. 근데 그렇게 해서 됩니까? 안 됩니까? 믿는 자라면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내가 그거를 결정할 위치에 있어. 내가 이거 하자 그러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잘 봐달라고 돈 봉투를 내게 건네네? 이거 받을까 말까 고민하는 거, 이것도 유혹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약한 부분이 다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이성에 약하고, 또 어떤 사람은 명예나 지위 같은 거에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건 다 틀려요. 틀린데 나는 과연 어떤 게 약할까? 왜냐하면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사단이 뭐를 파고 들어오냐면요, 약한 부분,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파고 들어와요. 그런데 돈, 여기에 육, 여기에 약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이성, 이 부분에 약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지위와 명예 이런 것에 약하지 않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똑같다. 사람은 다 똑같지만 우리는 그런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믿는 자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옳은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유혹을 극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거를 극복하지 못해서 이런 사단이 난 겁니다. 자, 사단은 어떻게 하와를 유혹을 했을까?
사단은 어떻게 하와를 유혹했을 것 같아요? 이거 따먹어 괜찮아 그랬더니 보니까 보암직도스럽고 먹음직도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라고 해서 이게 인간이 보는 모든 유혹의 근원들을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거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게 바로 교만이에요. 창세기 3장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누가 한 말입니까? 사단이 한 말이죠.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누구와 같이 되어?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욕망 때문에 결국 그거를 따먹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어떻게 하와를 유혹했습니까? 하나님같이 되고 선악을 알게 될 것이라는 그 말에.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인해서 심판은 인간과 사단을 향한 그런 심판이기도 하죠. 자, 두 번째로 하와를 유혹한 뱀에게 어떤 형벌이 내려졌는가? 다른 짐승보다 더 저주를 받게 되었다. 그죠? 우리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신학적인 논쟁이에요. 과연 열매를 따먹은 걸까? 사과 같은 열매를 따먹은 걸까? 아니면 뭐 다른 걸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여러 가지 해석의 여지가 있어요. 그 과일 나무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또 상징적으로 다르게 그런 형태가 아닌 다른 어떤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에덴 동산을 가보지는 못했잖아요. 근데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단순하게 과일 열매를 따먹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서는 안 돼요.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죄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의 죄입니다. 불순종의 죄를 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사단의 말을 들었죠. 사단에게 복종함으로 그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죄의 형벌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여자에게는 자식을 낳는 수고를 주셨고 남자는 평생 땀 흘리고 수고하여서 그 소산을 먹게 하셨습니다. 죽음이 와서 흙으로 돌아가게 하셨고, 그럼 뱀에게 내린 형벌은 흙을 먹었다고 했는데 이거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아파르라는 단어, 거기서 말하는 흙이라는 것은 아파르라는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흙은 이스라엘의 70종, 80종 정도 부서지는 흙, 그 다음에 자갈 흙, 진흙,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게 한 80종류가 되는데 그 중에서 아파르라는 이 단어의 흙은 어떤 흙이라고 그랬습니까? 사람을 만드는 재료로서의 흙을 말해요.
다시 말해서 너는 종신토록 흙을 먹을 거다, 먹고 살 거다라는 것은 인간의 마음에 인간을 유혹해서 인간의 심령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을 조종하는 그렇게 될 것이다. 그것도 사단, 이 뱀에 대한 그 형벌이기도 하지만 누구의 형벌이기도 합니까? 우리 전 인류의 형벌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자와 남자에게는 어떤 형벌을 내렸습니까? 해산의 고통, 노동, 죽음. 자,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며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고 그랬죠. 그 이유가 무엇라고 생각을 합니까? 자, 창세기 33장 21절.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사망으로 죽일 사람을 내가 다시 보지 않을 사람, 뭐 싸워가지고 그냥 등지게 됐다고 치자고요. 그런 사람에게 내가 아유 너 어쨌건 가서 고생하니까 내가 전세값이라도 줄게. 이거 받아가. 이럴 경우가 이런 상황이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형벌을 내려서 쫓아내버리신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버리셨는데 왜 가죽옷을 입히셨을까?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내어 쫓으셨지만 멸망시키지 않고 뭐를 주셨다? 기회를 주신 겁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혔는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신 것만 생각합니다. 근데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는 그 가죽은 짐승의 살갗으로 만들잖아요. 짐승의 살갗으로 만드는데 짐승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짐승을 죽여야만 가죽옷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예수님의 구속과도 맞닿아 있는 구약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원시복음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그 손수, 자기가 양이 돼서, 그죠? 양이 돼서 조각조각 몸을 각을 떠서 번제로 드렸던 거랑 마찬가지로 당신의 몸을 들여서 우리를 구하셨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당신의 가죽을 벗긴 거예요. 가죽을 벗겨서 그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 인류의 구원의 옷을 입혀주신 겁니다. 이런 의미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죽옷을 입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절대 멸망과 사망에 갇히지 않게 하신다는 그 첫 번째 약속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살펴볼 거는 세 가지, 이제 창세기에 나타난 세 가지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아담과 하와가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죠. 그죠? 이제 창세기에 나타난 세 가지 심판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나서 이 세상에 정착을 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렇게 살면서 가인과 아벨을 낳죠. 먼저 첫 번째 심판이 뭐예요? 가인과 아벨 사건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나서 정착하게 되었는데, 창세기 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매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동침했고 임신이 됐고 가인을 낳았다. 자, 출산의 고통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에덴 동산에도 출산이 있었을까? 학자들의 견해는 분분하지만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죠. 어떻게 명령하십니까? 너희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생육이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 아담과 하와가 둘만 사는데 번성이란 말이 나올 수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의 명령이 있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도 인류의 어떤 출산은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해산의 고통까지 있었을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 해산의 고통은 인간의 죄로 인해서, 불순종으로 인해서 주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 후로 자녀를 낳고 어떻게 됐냐면, 이 그림에 보는 것처럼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 농사꾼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양치는 자가 되어서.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한 대로 남자는 어떻다고요? 남자는 땀을 흘려서 수고해서 먹고 살 수 있다. 각각 나름대로의 어떤 성향이 있겠죠. 그 성향에 맞게 한 사람은 목축업을 했고 한 사람은 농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가인이 자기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으셨다는 그 질투심 때문에 가인을 어떻게 합니까? 돌로 쳐서 죽여요. 그 전에 하나님은 이런 경고를 하셨어요. 가인에게 뭐라고 경고를 했냐면, 그 마음을 항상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가인의 마음이 얼마나 질투심이 강하고 아주 분노가 가득한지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늘상 하신 말씀이 뭡니까? 창세기 4장 7절에 너는 죄를 다스리라. 죄를 다스리라. 항상 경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이 경고를 듣지 않았죠. 그래서 징벌을 받게 됩니다. 어떤 징벌을 받았습니까?
자, 창세기 4장 11절 말씀을 보면, 자, 이걸 집중해서 한번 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았다. 그러니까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땅에서 결실을 내지 못하는 거예요. 12절에 내가 밭을 갈아도 열심히 땅을 갈아서 곡식을 심어도 자라지 않는다. 땅에서 다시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다시 말해서 여기저기 떠도는 방랑자가 되리라. 그래서 가인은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나이다. 이렇게 했더니 14절 말씀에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한 겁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유리방랑하는 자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떠돌 거 아니에요. 낯선 곳을 돌아다니니까 이 가인에게는 뭐가 찾아왔습니까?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누군가 나를 해하고 나를 죽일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든 겁니다. 그래서 나를 죽일 것 같다. 그랬더니 15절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여기서 놀라운 거를 발견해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리라. 하나님은 유리방랑하는 자가 되게 되리라 하셨는데 완전히 죽음에 이르지 못하도록 혹여 가인을 죽이는 자가 있으면 벌을 7배나 하겠다. 그런데 가인에게 뭐를 줬다고 그랬습니까? 표를 주사. 그죠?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케 하시리라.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야곱에 대해서, 지지난주에 야곱과 요셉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그 세겜 남자들을 다 죽여버려서 디나가 몹쓸 일을 당하고 그래서 세겜의 남자를 다 죽였죠. 그죠? 그때 보복당할까봐 두려웠죠. 보복당할까봐 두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너희들 베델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야곱을 해하지 못하도록 어떤 무서움을 주셨다. 그게 뭔지 모르지만 어떤 무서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에게 복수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이 있지만 가인을 완전 저주에 빠지게 만드신 건 아니에요. 여러분, 가인에게 표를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죽음을 면케하는 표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가인은 죽어서 구원받았습니까? 우리 주일학교 때는 당연히 지옥 갔지.
그런데 가인에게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가인에게 기회를 주셨다는 것은 모르겠지만 가인이 깊이 회개하고 유리방랑하는 동안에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정말 이런 나쁜 죄를 지었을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런 어떤 회개하는 삶을 평생도록 살았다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안 주시겠습니까? 주셨겠죠. 근데 구원 받았을지 안 받았을지 모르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분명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자, 하갈이라는 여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결혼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자식을 주겠다, 하늘의 별과 같이 땅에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자식을 주겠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자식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이 하갈이라는 여인은 누굽니까? 사라의 몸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러는 거예요. 저 몸종 하갈과 동침해라. 동침해서 하나님께서 나는 이제 경수가 끊겨져 가고 그리고 지금 저렇게 젊은 하갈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갈을 통해서 주시려고 하나 보다. 그래서 동침해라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또 아내 말에 순종하죠. 그래서 하갈이 누구를 낳아요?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런데 이스마엘이 점점 자라. 점점 자라는데 그래서 이제 이삭과 이제 비슷하게 됐단 말이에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근데 이 사라가 그걸 볼 때마다 화가 나는 거야. 대를 이으려고 그렇게 했지만 그게 이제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잖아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스마엘이 다가가서 이삭을 줘 패는 거야. 그러니까 화가 난 거죠. 그래서 내쫓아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서 하갈하고 이스마엘을 내쫓아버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때요? 굉장히 괴로웠겠죠. 괴로웠지만 하나님의 지시로 또 원치는 않았지만 사라의 그 원성에 못 이겨서 하갈과 그의 자녀 이스마엘을 내쫓아요. 창세기 21장 17절 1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느니라. 하갈이 내어 쫓으라. 하나님도 내어 쫓으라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뭐라고 하는 겁니까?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느냐. 그리고 18절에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내 손을 붙들라. 그로 큰 나라를 이루게 하시리라. 축복을 주셨어요? 저주를 주셨습니까? 축복 주셨잖아요.
비록 거기에서 분리시켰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하갈과 그의 가족을 저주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19절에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심에 샘이 보이더라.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물도 주면서 거기서 그 어렵고 힘든 가운데 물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물을 챙겨주시면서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하갈을 벌하시고 불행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내쫓은 것은 맞지만, 이게 그래서 엄격하게 말하면 계속해서 그런 논쟁이 생기고 계속해서 싸움이 되니까 하갈과 이스마엘을 어떻게 한 겁니까? 그 둘을 분리시킨 거예요. 분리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게 그거라는 거예요. 성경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아, 지옥 갔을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거기에도 하나님은 굉장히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노아의 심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심판, 노아의 심판인데, 인간을 향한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성품이죠. 죄를 조금 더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죄의 싹이 자라나면 여지없이 심판의 도구로 잘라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 인류적인 심판은 이 노아 방주 사건 말고는 없어요. 전 인류적인 심판. 하나님은 크고 작은 죄악과 타락을 심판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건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 불과 유황으로 그 음란의 도시를 심판하셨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우상에 빠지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합니까? 전쟁의 도구를 삼아서, 전쟁을 도구 삼아서 심판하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 방주 사건은 타락 이후 전에 없었던 최초의 인류적인 심판이었어요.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경에 뭐라고 나옵니까? 당대의 의인이다라고 인정해줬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무려 120년 동안 그의 가족 8명이 함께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 방주 크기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요, 방주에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만들어 봤더니 가장 견고한 배가 되더라는 거예요. 방주의 길이는 137m, 넓이는 23m. 그래서 농구장 있죠? 농구장의 20개 크기 정도 된대. 굉장히 큰 거죠. 그리고 노아가 600세가 되었을 때 40주야, 그러니까 밤낮으로 비를 뿌리셨어요. 물이 하늘에서도 떨어졌고 밑에서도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래서 40주야, 40일 동안 계속 물이 온 거예요. 그 사람들은 또 이렇게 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노아 때가 600세까지 살았거든요. 그런데 방주가 끝나고 사람들이 다시 번성해서는 100년, 200년밖에 못 살아요. 이 현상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신화 같은 얘기고 무슨 이야기 같은 건데 이게 사실일까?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증거로 이제 북극하고 남극의 얼음 산이잖아요. 얼음으로 쌓여 있습니다. 남극과 북극에 얼음이 가득 쌓여 있는데 그 많은, 그게 다 녹아버리면 이 지구를 덮잖아요. 그 많은 양의 물이 얼음이 돼서 양쪽에 쌓여 있는데 이게 양쪽 끝에 왜 쌓여 있는지 과학자들도 몰라요, 지금. 왜 생겼는지 파악을 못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사실이라면 그게 답이 돼요. 그게 뭡니까? 아, 옛날에 노아방주 사건이 있어서 물로 세상을 심판해서 온 세상이 물로 덮여 있었던 적이 있었다 라고 된다면 북극과 남극의 얼음이 그게 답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서는 그게 북극하고 남극의 얼음이 있다는 거는 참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 방주 사건을 통해서 물로 심판하셨고 약속으로 뭐를 띄워주셨습니까? 무지개를 띄워주셨어요. 자, 그래서 노아 방주 사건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니, 그럼 하나님은 왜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준다고 하셨는데 왜 노아와 그 가족들만 구원했는가? 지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다 쓸어 죽이지 않았느냐? 그게 어떻게 기회를 준 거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하나님께서 노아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셨을까 주지 않았었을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노아와 그의 가족 이외에 다른 사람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셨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의 기회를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근거가 뭐냐면 베드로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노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노아를요, 의의 전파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의 전파자. 전파자가 뭐예요?
말씀.
전하는 거잖아요. 그죠? 베드로전서 3장 20절 말씀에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에 하나님이 오래 참을 때 순종하지 아니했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이 구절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어떤 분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까? 오래 참으실 때라고 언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누구예요? 노아를 의의 전파자라고 이야기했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실 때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기 전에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시면서 기다리셨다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는요, 노아 가족들은 120년 동안 무지무지 큰 방주를 짓고 있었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물어왔을 거고 노아 식구들은 비밀로 했을까요? 아니죠. 답을 충분하게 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20년 동안 그 이것을 타야만 구원받는다는 것을 그 하나님의 심판을 외쳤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에스겔서 33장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나와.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걸 기뻐하지 않으시고, 악인이 죽는 걸 기뻐하지 않으시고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구원하셨을까? 그게 아닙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동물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봤을 거 아니에요. 그 여러 가지 모습들을 당연히 봤죠. 그런데 어느 한 사람도 그거에 응하고 구원받고자 했던 사람이 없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노아가 구원받은 이유는 무엇인가? 창세기 6장 5절 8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 악했기 때문에 죄가 계속해서 타락했기 때문에. 그러면 노아는 어떻게 해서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요. 매일 그렇게 찬양하듯이 모든 것이 은혜다. 자, 은혜를 입었더라. 그죠? 자, 마지막은 간단하게 세 번째 바벨탑 사건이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도 아담과 하와가 심판받았던 것처럼 인간의 교만 때문에 심판받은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여기서 이제 성경에 보면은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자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거든요. 이름이 쉔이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자신의 명성, 자신의 어떤 업적을 드러내고자 이렇게 바벨탑을 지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언어를 혼잡시키셨죠. 창세기 11장 9절에 그러므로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바벨탑을 쌓은 이유는 하나님과 높여지려는 인간의 교만, 하나님의 심판이 뭐였습니까? 언어를 혼잡케 했다. 그때 이후로 인류는 계속해서 이렇게 죄가 관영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에 나타난 세 가지 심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런 것을 기억하고 더욱더 말씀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